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삿포로로 워홀을 가는 날인데요. 사람 많은 데서 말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일단 집에 도착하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깨끗한데? 좋은데? 오, 와. 한 번씩 하나씩. 전등이 있는데 안 들어오고. 아무튼 벽지부터 하나씩 봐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는 아마 화장실이겠죠? 화장실이고, 전기를 이걸 하면 되는 건가? 모르면 가만히 있읍시다. 이거는 원래 이랬던 거고요. 이런 거 잘 발라가지고 그런 벽지에 있는 것들도 다 원래 있고, 이거 그냥 이런 거 보면서 남겨두면 될 것 같아요. 뭐 들어온 거 있으면 찍어주고. 좀 너무 좋은데? 아, 내가 길이도 재봐야 되는데 에어컨은 뭐 대충 씁시다. 아, 진짜 문이 닫히네요. 닫히는 곳이고, 그러면은 보시면 이건 굉장히 양호하죠. 이거는 뭐 오븐, 뭐 생선구이 그거 아닌가? 그거 안 쓸 생각이고요. 여기 이제 냉장고를 둘 생각이고, 전자레인지 둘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기 그냥 밑에 대를 하나 갖다 놔야겠네요. 될 것 같고, 밑에 한번 볼까요? 너무 깨끗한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드디어 집에 왔고요. 집에서 새벽 4시에 나왔으니까 정말 12시간 만에 드디어 집에서 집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은 대충 한 번씩 하자 있는지 없는지 둘러봤고, 이제 청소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마음이 놓이지만 그래도 한번 닦고 쓸고 그런 건 한번 해야겠죠? 그리고 항상 오시면 하신 것들 있잖아요. 뭐 바루산이랑 보호카비쿤인가 해서 그 곰팡이 하는 거랑 바퀴벌레든 뭐 벌레든 없애는 거를 사러 한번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집 앞에 나왔고요. 되게 한적하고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진짜로. 앞에 보시면 진짜 아직까지도 그냥 숙소 하나 들어온 기분이고 제 집이라고는 아직 실감이 잘 나진 않네요. 어? 여기만 바뀌네? 그래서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이거 조작하는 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다음 기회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분위기죠. 저희 집이 또 역에서도 걸어서 5분인가? 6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딱히 막 조용한 곳이라고 그렇게 불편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웬만한 것도 다 걸어서 한 7분, 10분 내에 뭐 다 있더라고요. 심지어 니토리도 있고 편의점도 뭐 두세 개 있고 드럭스토어도 한 두 개 있고. 지금까지는 아직 하룻밤도 자보지 않았지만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사츠도라가 저기 보이네요. 여기 또 어떻게 건너냐? 착하게 살기 1일차인데 벌써 깨질 것 같은데요? 여기도 분위기 좋은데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한번 건너보던가 저분도 어떻게 하는지 보고 저도 한번 <laughs> 건너보겠습니다. 역시 사람 사는 데 다 똑같군요. 자, 그러면 이제 드럭스토어 들어가서 다시 카메라 몰래 켜볼게요. 그래서 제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놨었거든요, 살 거를. 그래서 일단 있는 것만이라도 급한 것만으로 일단 한번 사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 골라봤고요. 네, 어쩌다 보니까 이게 카트를 끌면서 찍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빠르게 담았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이런 거 다 할 거 해두고 니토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살 거 다 사고 다시 가고 있는데요. 와, 근데 제일 놀란 게, 아니 콜라가 500ml짜리가 하나에 거의 800원 수준으로 팔고 있더라고요. 그냥 물이랑 아예 가격이 똑같았습니다. 제가 산 물도 한 80엔 하고 있었는데 콜라도 거의 뭐 84엔 그 정도로 팔고 있어가지고 이거 어쩌면은 그냥 물 대신 콜라를 먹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다시 집으로 왔고요. 뭐 이것저것 사왔는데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화장솜인데 이거 뭐 제가 토너를 하나 샀거든요. 아까는 뭐 어성초 그런 거. 그래서 거기 하면 좋다고 해서 일단 하나 샀고요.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로 이거 오늘의 주인공이죠. 모카비쿤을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비누요. 아이 깨끗해는 뭔가 키레이키레인데 한국에 써가지고 안 쓰고 싶어가지고 이거 샀고요. 그리고 얘가 그겁니다. 남아콜라. 처음 먹어보는데 얘가 800원이었어요. 사실 800원도 아니긴 하죠. 지금 엔화를 생각하면. 그래서 제일 기대가 되는 녀석은 바로 이 펩시입니다. 그 다음은 그 바루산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뭐 바루산이랑 비슷한 제품으로 해주셔가지고 뭐 그게 그게거니 하고 샀습니다. 평수가 이게 6에서 8조라 했는데 거의 2배로 하면은 평수랑 얼추 맞거든요. 그래서 이거 6조에서 8조짜리로 샀습니다. 그 다음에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적혀있는 거 보면은 뭐 나가세르 토이레 크리나라 있는 거 보면은 아마 그거겠죠. 그 변기물 내릴 때마다 아닌가? 왜 티슈용이지? 티슈를 흘러보내면 되는 건가? 일단 알겠고, 다음은 네, 물. 그 다음은 물이고요. 그 다음은 쓰레기 봉투를 사왔습니다. 정확히 아직 제가 많이 공부를 안 해가지고 뭔지 모르는데 그냥 10리터 하나 5리터 하나 샀고요. 얘는 그냥 대걸레 클리너인데 그 대걸레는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손을 대걸레로 쓰면 되니까 하나 샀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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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이걸로 충분한 걸까요? 2분 하나로? 틈새 너무 많이 보이는데. 뭐지? 건드리면 안 되는 거구나. 끄고요. 자, 그러면 하나는 됐고요. 또 하나가 더 있죠. 이거요. 얘는 하자마자 바로 집 밖으로 뛰쳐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몰라, 귀찮다. 빨리 할게요. 좀 줄게요. 올라오나? 올라오는 건 보고 할게요. 오, 온다 온다. 자, 그럼 이제 전 가겠습니다. 네, 갔다 오니까 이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환기를 일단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도 환기를 할 동안도 나가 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다 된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청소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도 지금 니토리를 갔다 와서 돌돌이랑 밀대 닦는 거를 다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러면 청소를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laughs> 돌돌이로 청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이십니까? 지금 또 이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거냐면 이분은 강력 접착, 접착력이 세다 이런 말이 붙어있긴 했어요, 니토리에서. 그러니까 얘가 너무 세니까 그냥 바닥에 붙고 떨어져 버립니다.
지금 말이 아닙니다. 보이시죠? 방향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하는데 온갖 짓을 다 해봤는데 다 이렇습니다. 보시면 하나씩 배설물. 네, 아무튼 그렇고요. 마저 이제 밀대 청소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청소를 다 했고요. 그냥 일단 바닥만 그냥 돌돌이로 밀고 밀대로 돌렸습니다. 아이고, 여기인데 좀 나중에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밥을 일본 와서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편의점에서 빵 하나 먹어가지고 지금 딱 시간이 8시가 넘어서 아마 이 시간대쯤에 보통 마트들이 마감이라고 좀 싸게 싸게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까운 곳에 있는 마트에 가서 한번 밥을 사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라면이 있네요. 그죠? 가격도 싸진 않다. UFO인데 집에 뜨거운 물이 없어서 그 도시락 같은 게 어디 있을지. 이건 뭐지? 소시지인가요? 딱 지금부터 할인이 시작됐네요. 한 바퀴 돌고 다시 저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이런 거 다 파네? 너무 당연한 말인가? <laughs> 돌돌이는 이제 잘 골라야겠죠? 세 개에 38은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 오히려 싼 거 아닌가? 햇반이 200g인 것 같은데 몇 g인지는 안 보이네. 또 제가 이런 마요류 샐러드 좋아하는데 여기 많이 있네요.
네, 그래서 마트를 다녀왔고요. 집에서 가져온 식탁에 담아서 먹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펩시 제로인데 복숭아 맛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는데 아, 맛은 둘째치고 탄산이 엄청 세네요. 목이 너무 따갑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게 가져온 것들이 다 따뜻해야 맛있는 건데 전 어쩔 수 없으니 그냥 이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이거 소시지가 좀 수상해요. 돼지고기가 가라아게. 가라아게인가? 장기인가? 오늘은 장기네요. 교자. 이거는 그냥 뭐 야키토리죠? 야키토리 모모. 그리고 짠. 아이고, 와쿠와쿠죠? 근데 이제 얇음을 곁들인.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차가울 것 같은데? 와, 개 차갑습니다. 맛은 돈가스 맛은 좋습니다. 이게 얼마지? 원래 430엔인데 여기 20% 할인이거든요. 그러면 거의 3,000원인데 3,000원에 이 정도면은 전자레인지 있었으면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일본의 소세지 먹어볼게요. 맛있는 소세지 맛입니다. 진짜 따뜻한 거 먹으면 너무 좋겠네요. 그냥 이제 먹기가 <laughs> 싫습니다. 맛은 있습니다. 아닌가? 빨리 전자레인지라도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그냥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